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이 사랑의 콜센터 무대에서 무릎 꿇은 이유는 팬을 위해 충격적 행동, 분당 최고 시청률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미스트롯이와 미스터트롯이 만나면 사랑의 콜센터 티오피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감성을 노래하는 문학의 밤과 흥 넘치는 미스육 양지은, 홍지윤, 김의영, 별사랑, 은가은, 강혜연과의 애창곡 대결로 풍성한 재미를 안겼다. 이십육 일 방송된 티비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사십팔 회분은 닐슨 Korea 기준 전국 시청률 십일 점 이 퍼센트, 분당 최고 시청률은 십삼 점 일 퍼센트까지 치솟았다. 이날 방송에서는 문학의 밤으로 사콜을 다시 찾아온 사서함 이십 호에 이어 특급 알바생 미스육이 출동 티오피식스와 애창곡 대결을 벌여 시청자들의 감성과 흥피를 고조시켰다. 먼저 돌아온 사서함 이십 호에서는 문학의 밤을 주제로 한 팬들의 다양한 문학 작품들이 소개됐다. 티오피식스를 주인공을 한 소설부터 시, 창가, 붓글씨에 이르기까지 정성스레 작품을 보내온 시청자와 직접 전화 연결을 통해 작품 설명을 듣고 신청곡을 선물하는 시간을 가졌다. 첫 번째로 선녀와 나무꾼이라는 소설을 쓴 장민호 팬은 주인공 장민호가 천년 동안 비혼을 유지해야만 하는 비극을 다뤘으나 그 천년이 이에서 삼 년 안에 끝난다고 말해 장민호를 안심시키며 웃음을 유발했다. 정동원의 학교 선배라고 밝힌 한 신청자는 수화기 너머로 즉석에서 바이올린을 연주하는가 하면 센스 있는 티오피식스의 삼행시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 돌아가신 어머니가 남긴 시를 이찬원을 대상으로 바꿔서 보냈다는 한 시청자의 작품에 이찬원은 눈물을 보였고 흔적을 불러 백 점을 받아 냉장고를 선물하며 기쁨을 선사했다. 영탁의 팬인 한 초등학생은 티오피식스를 주인공으로 한 사콜 동화를 보내 영상통화로 반가운 인사도 나누며 덕담을 주고받았다. 노래해줘요 히어로라고 이름을 밝힌 임영웅의 팬은 임신 중 암투병을 한 사연을 밝히며 사콜에 등장한 임영웅의 모습과 느낌을 책으로 만들면서 위로가 됐다고 전해 뭉클함을 드리웠다. 거제도 섬소년이라는 한 중학생 팬은 김희재에게 열렬한 애정을 드러냈고 김희재는 당신을 사랑해요로 백 점을 받아 기분 좋은 선물을 전했다. 이어 티오피식스는 시청자들로부터 받은 신청곡들을 특별 아르바이트생인 미스트롯이 육 인과 함께 부르는 시간을 가졌다.
양지은, 홍지윤, 김의영, 별사랑, 은가은, 강혜연으로 구성된 미스육은 뭐야 뭐야를 부르며 화려하게 등장, 현장에 열기를 돋웠던 터. 티오피식스와 미스육은 그동안의 신청곡이 모두 담긴 전자룰렛에서 랜덤으로 선택된 노래를 팀 대표 한 명이 완곡을 해야만 하는 대결에 돌입했다. 티오피식스 정동원은 처음으로 뽑은 곡 돼지토끼를 끝까지 완료, 백 점을 받으며 화끈하게 기선제압에 성공했다. 미스육의 김의영은 두 번째로 나온 사랑의 밧줄을 가사 실수 없이 노래를 마쳤으나 구십이 점을 받았고, 세 번째 봉선화 연전 무대는 이찬원이 찬또 위키를 발동, 구십구 점을 받았다. 네 번째 부쿠부쿠 무대에 반강제로 떠밀려 나온 미스육 별사랑은 노래를 시작하자마자 가사를 틀려 위기를 맞았고, 부쿠부쿠를 이어받은 티오피식스 이찬원 역시 가사 실수로 두 팀 모두 완곡을 하지 못했다. 다시 무대에 나온 미스육은 미스트롯이 갈라쇼에서 불렀던 강원도 아리랑이 선택되자 홍지윤이 대표에 나섰지만 민요 버전과 다른 노래방 버전이어서 실패했고, 무대를 이어받은 티오피식스의 영탁이 아슬아슬하게 노래를 마무리하며 구십사 점을 받았다. 다음 티오피식스 무대에서는 장민호가 모르리를 끝까지 완곡 구십팔 점을 받아 미스육과의 점수 격차를 벌렸다. 이후 가사 실수로 기회가 다음 팀으로 넘어가게 되면 더블 점수를 획득하는 새로운 룰이 적용됐고, 각오를 다진 미스육은 아모르 파티가 선곡되자 자신감을 드러냈다. 미스육의 의도적인 가사 실수와 티오피식스의 실패로 미스육은 더블 점수의 기회를 다시 얻었고, 마침내 홍지윤이 백 점을 차지 더블 점수에 성공했다. 다음 무대인 오리 날다에서는 티오피식스가 실패, 미스육 은가은이 성공하면서 삼백구십일 대 삼백팔십육으로 미스육이 티오피식스를 바짝 추격했다. 그러나 마지막 무대인 홍시 노래에서 미스육의 별사랑이 성공을 놓친 후 티오피식스의 임영웅이 임영웅 표 홍시를 특유의 감성으로 완성, 티오피식스를 최종 승리로 이끌었다. 한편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는 오는 사월부터 매주 목요일 밤 열 시 방송된다.
한국 뉴스에 돌아온 것을 환영한다. 와이투케이 고재근, 영탁 이찬원 응원 속 사랑의 카우보이 활동 남다른 의리 과시. 고재근과 영탁, 이찬원이 남다른 의리를 자랑했다. 밴드 와이투케이 출신 고재근이 지난 이십일일 신곡 사랑의 카우보이를 발매했다.
이 곡은 고재근의 첫 트롯 데뷔곡으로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함께 출연한 영탁이 프로듀싱을 맡아 발매 전부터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음원이 출시되자마자 영탁은 에스엔에스에 고재근 영상과 함께 샵 고재근 샵 사랑니 카우보이 멋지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님아라고 덧붙이며 의리를 과시했다. 이에 팬들은 대박까지야 노래 바로 따라 불렀잖아요. 중독적 등 댓글을 통해 응원을 보냈다. 이찬원 또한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직접 사랑의 카우보이를 한 소절 부르는 영상을 공개했다. 이와 함께 여러분, 고재근 형님의 따끈따끈한 신곡이 나왔어요. 라며 신곡 사랑의 카우보이의 가사 일부를 소개했다. 이어 이찬원은 재근이 형의 파워풀한 가창력과 트로트의 감칠맛이 더해진 멋진 노래입니다. 특히나 영탁이 형의 프로듀싱도 돋보이면서 더욱 빛이 나는 노래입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라며 응원을 전했다. 고재근만의 개성을 거침없이 보여주는 록 트롯곡 사랑의 카우보이는 네가 왜 거기서 나와부터 익십안 익십까지 히트시키며 트롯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영탁과 작곡가 지광민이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춘 곡이다. 강렬한 일렉 기타와 리듬의 감성적인 나일론 기타 사운드가 멋스러운 남성미를 표현해냈다. 여기에 고재근만의 허스키하면서도 특색 있는 목소리가 거친 사막 위에서 노래하는 듯한 쓸쓸한 분위기를 자아낸다. 고재근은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시대를 풍미한 록밴드 와이투케이의 메인 보컬로 데뷔해 훈훈한 비주얼과 파워풀한 가창력으로 사랑받았다. 이천일 년 솔로 앨범 Song and Poems in My Heart를 발매했으며 뮤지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다재다능한 끼를 선보인 바 있다. 올해 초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출연한 고재근은 폭발적인 고음과 성량으로 시청자들의 귀를 사로잡으며 탑 이십까지 진출, 록트롯이라는 새로운 매력으로 팬심을 사로잡았다. 한편 고재근의 신곡 사랑의 카우보이는 지난 이십일 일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되었다. 오늘 개봉하는 영화 미스터트롯 더 무비가 예매율 일 위를 기록하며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 미스터트롯 더 무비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서울 공연 실황을 중심으로 방송에서는 다 보여주지 못했던 티오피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의 모든 것을 만나볼 수 있는 콘서트 무비다. 이번 영화는 콘서트 무비답게 티오피식스가 직접 부른 삼십여 개의 곡이 수록됐다. 무엇보다 콘서트의 감동을 더욱 생생히 느낄 수 있도록 사운드에 특별히 신경을 썼다. 코로나십구로 콘서트를 직접 즐기지 못한 팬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선물이 될 예정이다. 임영웅이 내레이션에 참여하며 영화의 전반적인 흐름을 이끌어나가고 티오피식스의 진솔한 생각을 들어볼 수 있는 스페셜 인터뷰들이 담겼다. 무명 가수, 대학생이었던 과거를 지나 함께 동고동락했던 내일은 미스터트롯, 경연대, 그리고 마침내 트롯 신드롬의 주인공이 되기까지 티오피식스가 진심을 담아 털어놓는 이야기들에는 이들의 노래에 대한 열정과 팬들에 대한 감사함, 앞으로 펼쳐질 미래에 대한 당찬 포부가 담겼다. 노래하는 철학자, 라이브 황제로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진또배기.
Say you're only young once, young once, but we live for it, we die for it, we live for forever. They say you're only young once, young once, but we live for it, we live for it.